자화상, 유 안진, 50년 살고 보니, 나는나는구 름의 딸 이요, 바람 의 연인 이라 눈과서리와비와 이슬이 강 물과 바닷 물이, 네귀 아닌 바로 나였음을 알아라 수리부엉이 우는 이 겨울도 한밤중 뒤뜰 언 밭을 말달리는 눈 바람에 마음 헹구는 바람에 연인 가슴속 용광로에 불 지피는 황홀한 거짓말을, 오, 미쳐볼 뿐. 대책 없는 불쌍한 희망을 내 몫으로, 오늘 몫으로 사랑하여 흐르는 일. 사가질수록 새우젓갈 맛 나듯이, 때 얼룩에 쩔을수록 인생다워지듯이, 산다는 것도 사랑한다는 것도 때 묻히고 더럽혀지며, 진실보다 허상에 더 감동하고, 정직보다 죄업에 더 집착하며, 어디론가 쉬지 않고 흘러가는 것이다. 나란히 누웠어도 서로 다른 꿈을 꾸며 끊임없이 떠나고 떠드는 것이다. 멀리 멀리 떠나갈수록 가슴이 그득히 채워지는 것이다. 갈 때까지 갔다가는 돌아오는 것이다. 하늘과 땅만이 살 곳은 아니다. 허공이 오히려 살만한 곳이며, 떠돌고 흐르는 것이 오히려 사랑하는 것이다. 돌아보지 않으리. 문득. 돌아보니 나는 나는 흐르는 구름의 딸이요 너도는 바람의 연인이라.